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. 오늘은 고독스 에이디 이백과 H 이백 R 시스템을 가지고 실질적인 필드 촬영 예제를 통해 이 제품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어, 우선 촬영 장소는 홍대 근처에 위치한 책거리라는 공원입니다. 이렇게 조명이 많은 곳은, 어, 눈으로 보는 것처럼 사진이 잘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배경과 인물에 떨어지는, 어, 조도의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인데요. 이럴 땐 고독스 에이치 이백 알의 지속광 기능을 통해서 어, 조명이 어떻게 떨어지는지 밑그림을 그릴 수 있고, 실제로 지속광으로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인 노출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어, 물론 렌즈가 좋다면, 어, 고감도 촬영을 통해서 어느 정도, 어, 그럴듯한 장면을 얻을 수 있지만, 이렇게, 어, 플래시의 지속광을 사용할 경우 더 안정적인 피부톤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. 고독스 에이치 이백 알의 장점은 다양한 디퓨저를 마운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먼저 볼 디퓨저를 먼저 마운트 해보겠습니다. 물론 촬영 환경에 따라서, 어, 변수가 있겠지만은 개인적으로는 야외 촬영 시, 어, 볼 디퓨저의 넓고 부드러운 빛이 상당히 어, 인상적이었고 가장 사용감이 좋았습니다. 결과물을 보시게 되면은 이 빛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그리고 부드럽게 확산되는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엔 honeycomb grid를 에이치 이백 알에 마운트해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결과물을 보시게 되면 honeycomb grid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주변부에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이 생기고 굉장히 집중력 있고 부드러운 이 광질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snoot라는 독특한 장비인데요. 이것은 honeycomb grid보다 훨씬 더 빛이 좋고, 어, 굉장히 집중력 있는 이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. 자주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네. 이번에는 barn door라는 장비를 보시겠습니다. 이 장비는 빛을 순환시키거나 확산시키는, 어, 그런 역할보다는 빛의 방향성을 적극적으로, 어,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장비라 할 수 있습니다. 에이치 이백 알은 약 다섯 가지 종류의 컬러 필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컬러 필터를 사용하는 이유는 촬영 환경의 빛과 색 때문에 피사체의 색감이 왜곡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인데요. 이렇게 컬러 필터를 사용할 경우, 어, 촬영자가 원하는 색감을 일정하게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에이디 이백과 에이치 이백 알의, 어, 간략한 특성과 이런 활용도를, 어, 공유했는데요. 이 제품의 또 장점은 이런 액세서리들을 이렇게 섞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컬러 필터와 볼 디퓨저를 함께 사용할 수도 있고, honeycomb grid와 컬러 필터 역시 함께 사용할 수 있고, honeycomb grid에 그리드 위에 또 볼 디퓨저를 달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제품이 있다는 게 상당히, 어, 놀랍고, 앞으로 이 필드 촬영 시 이런 것들을 mix and match해서 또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아직은 뭐 촬영 초반이라서 이 제품의 뭐 완벽한 그런 활용도에 대해서 더 연구가 필요한데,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서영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